LS전선이 미국에서 대규모 해저 케이블 제조 공장 건설에 착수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한국 기업의 첫 현지 투자 사례인데요. 이렇게 현지화에 속도를 내는 이유가 무엇인지 김민우 기자가 전합니다.
LS전선은 어제 미국 자회사 엘에스그린링크가 약 일조 원을 들여 미국 내 최대 규모의 해저 케이블 제조 공장을 짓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이천이십팔 년 초부터 본격 양산에 나설 예정입니다. 바다와 맞닿아 있는 버지니아주 엘리자베스강 인근이라 고압직류 해저 케이블의 생산부터 운송, 공급까지 원스톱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상 매출은 육억에서 칠억 달러, 두 자릿수의 높은 영업이익률도 기대됩니다.
Small one, ChatGPT now uses can now browse the web when it needs to.
투자 배경에는 에이아이 발전과 전력망 노후화로 촉발된 전력 수요 급증, 이른바 슈퍼사이클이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는 삼십이 기가와트, 한국의 연간 전력 수요인 육십이 기가와트의 절반 수준에 달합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세 배 넘게 증가해 백이십 기가와트까지 이를 전망입니다.
Starting to flow well into the twenty thirties, thirties, reflecting the growing demand resilient energy.
구본규 대표는 착공식에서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도약하는 전환점이라며 세계 최고 수준의 제조 인프라를 바탕으로 급증하는 해저 케이블 수요에 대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지화를 통해 트럼프의 관세 압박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리 등 원자재에 대한 추가 관세 움직임 속에 원가 상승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가 가장 원하는 것은 미국의 공장을 짓고 미국의 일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트럼프의 고관세 정책을 피하려면 미국의 현지 공장을 짓는 것이 가장 좋다.
LS전선은 이번 투자를 계기로 유럽, 중동까지 아우르는 공급망 중심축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고관세를 무기로 연일 제조업 붕을 내걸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 LS전선이 압박을 뚫고 해저 케이블 시장의 리더로 자리매김할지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방송 김민우입니다.